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식물입니다. 오늘은 시흥시 거모동에 있는 무지개 다육에 요 예쁜 세트 영상 담으러 왔습니다. 분 포함가고요. 분채 배송해드리는 자 묵은동 세트. 자, 이 아이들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와, 배송은 무료 배송이에요. 1번 세트입니다. 자, 이렇게 자 캡처해 주세요. 자, 1번 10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입니다. 자, 7만원에 자 올려보겠습니다. 방울복랑 계절금입니다. 자, 방울복랑 계절금 이렇게 노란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자 요거 와, 화분이 상당히 자 큽니다. 이렇게 보면 11cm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홍시입니다. 자, 빨갛게 물이 잘 들었죠. 여기도 이렇게 노란 화분과 핑크색 화분이 두 개가 이렇게 세트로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자, 홍시입니다. 자, 화이트 샴페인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굽다리가 아주 세 개가 달려있는 그런 고급진 그런 화분, 이런 화분이에요. 자, 물이 잘 들었죠. 자, 핑크 샴페인 들어가 있고요. TP 들어가 있습니다. TP. 자, 요거 화분이 자 복주머니 모양 생겨가지고 아주 예쁘게 생겼죠. 자, 요렇게 생긴 TP 들어가 있고요. 손톱 너무 예쁘게 자 생겼네요. 화이트 그린이 들어가 있고요. 자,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렇게 화이트 그린이 치와와 들어가 있어요. 치와와 얼굴 두수 상당히 많죠. 자, 요렇게 생긴 치와와 들어가 있고요. 부용입니다. 자, 목대도 이렇게 탄실하게 생겼고요. 사각분에 심어져 있는 부용. 자, 털이 보실보실 나가지고 아주 따뜻하게 생겼고요. 라인을 너무 예쁘게 그린 아이입니다. 자, 부용이 들어가 있고요. 원종 복랑금. 자, 원종 복랑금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사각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자, 물들면 사과처럼 아주 새빨개지는 사과꽃 들어가 있고요. 자, 사과꽃 얼굴이 이렇게 자 3두입니다. 자, 요게 속에 아가도 또 나오고 있네요. 누다 들어가 있습니다. 와, 요렇게 해서 1번 세트 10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 7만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와, 여기 있는 세트는 2번 세트입니다. 자, 2번 자 5, 5 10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예요.
자, 이렇게 캡처해 주세요. 2번입니다. 러우 들어가 있습니다. 자, 러우. 색감이 너무 예쁘게 물이 들었죠. 자, 이렇게. 자, 화분은 자, 이렇게 아주 큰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두 개가 여기도 세트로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자, 요런 색깔, 요런 색깔. 자, 러우입니다. 러우 들어가 있고요. 독일 샴페인 들어가 있습니다. 자, 생장점에 이렇게 새빨갛게 물드는 독일 샴페인. 자, 요거 화분은 두 개가 똑같이 생겼고요. 11cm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부용 들어가 있고요. 자, 부용입니다. 사각분에 심어져 있는 부용. 자, 화분은 이렇게 아주 정리하기 좋은 그런 사각분에 식재가 되어 있는 아이예요. 나나 후꾸미니입니다. 자, 나나 후꾸미니 얼굴 도수 상당히 많죠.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10도도 헐끈 넘는 나나 후꾸미니 들어가 있어요. 자, 화이트 그린이 들어가 있고요. 자, 분재하면서 여기 얼굴이 두 개씩 두 개씩 다 달려 있어요. 레티지아 계절금입니다. 와, 레티지아도 계절금이 있네요. 레티지아 계절금. 예쁘죠? 이렇게 깊은 분에 심어져 있어요. 아우, 몇 개 윤기가 반질반질합니다. 웨스트레인보우 들어가 있고요. 자, 웨스트레인보우. 자, 군생이에요. 치와와 들어가 있고요. 치와와 여기도 이렇게 깊은 분에 식재되어 있어요. 요거는 한 10cm 정도 되네요. 에보니 들어가 있고요. 에보니 손톱끝이 이렇게 검붉은색으로 들어가 있어요. 아우, 저 화분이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개구리 뒷다리를 하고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아주 멋지게 생겼죠. 큐빅 들어가 있어요. 자, 큐빅. 자, 뽀얗게 분바르고 있네요. 이렇게 해서 2번 세트 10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입니다. 7만원입니다. 와, 여기 있는 세트는 3번 세트입니다. 자, 3번. 와, 요거 사이즈가, 자, 대품, 자, 중대품 하는 아이들도 여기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자, 4개, 5개, 9종입니다. 자, 9종 세트 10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요거 3번 세트 보여드릴게요. 할로윈 철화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 쌩얼 이쪽으로, 자, 철화 이렇게 자리 잡고 있어요. 자, 화분은, 자, 넓이는 한 14cm 정도 돼요. 그리고 높이는 이렇게 보면, 자, 높이도 14cm 됩니다. 14cm. 자, 깊은 분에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는, 자, 할로윈 철화 들어가 있고요. 비치 후리대 들어가 있어요. 자, 비치 후리대. 세상에, 요 꽃대 올라오는 거 좀 보세요. 자, 종 모양의 이렇게 핑크빛으로 꽃피는 비치 후리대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도 꽃사지가 달려있는 그런 화분이고요. 11cm. 자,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자, 비치 후리대 들어가 있어요. 블루 엘프 들어가 있고요. 블루 엘프 잘 다져졌어요. 아주 얼굴이 짤막짤막하게 아주 야무지게, 자, 굳힌 아이입니다. 자, 여기도 사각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12cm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자, 블루 엘프 들어가 있어요.
도테랑 군생입니다. 도테랑 군생. 손톱꽃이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엽선이 보이시나요? 자, 여기는 얼굴 2개 이렇게 3두입니다. 자, 이렇게 화분은 12cm 정도 됩니다. 피어리스. 자, 이 아이는 금기가 들어가 있는 아이가 여기. 자, 보이시나요? 요쪽에. 자, 요쪽에 금기가 들어가 있죠. 자, 피어리스. 자, 금기 들어가 있는 아이 들어가 있고요. 아우렌시스 금입니다. 자, 아우렌시스 금. 요렇게. 자, 요런 데가 아주 금기가 잘 가 있어요. 자, 얼굴 두수도 자, 이렇게 4두, 2두. 자, 그렇게 합니다. 사각분에 심어져 있는 아우렌시스 금이에요. 집시 금무지 들어가 있어요. 자, 해바라기 화분에, 자, 사각 화분에 심어져 있는 집시 금무지 들어가 있어요. 자, 사이즈는 한 15cm 이상 합니다. 자, 여기는 자, 9.5cm 깊은 분이고요. 여기 있는 아이는 10cm. 자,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매직젠 골드 들어가 있고요. 자, 벤바디스 들어가 있어요. 사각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요렇게 해서 3번 세트는 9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10만원입니다. 자, 4번 세트입니다. 4번 세트. 자, 4번 세트는 이렇게 5개, 5개, 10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예요. 가격은 7만원입니다. 백봉 들어가 있어요. 백봉. 자, 라인 너무 예쁘게 그렸죠. 이렇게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백봉이에요. 자, 목대도 이렇게 생겼어요. 자, 여기 화분은 11.5cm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자, 여기는 자, 요거 원종 복랑금 들어가 있고요. 자, 화분은 이렇게 생겼어요. 잎수가 상당히 많아요. 스타마크 들어가 있어요. 아주 뽀얗게 분홍이 입고 있고요. 봐, 핑크핑크 물이 너무 잘 들었죠. 자, 화분은 이렇게 자, 개구리 다리를 하고 있는 자, 화분. 자, 요거 스타마크 사이즈 한번 재고 갈게요. 이렇게 하면 11cm 됩니다. 11cm 되는 스타마크. 자, 빛감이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할로윈 철화 들어가 있고요. 자, 할로윈 철화. 자, 여기도 화분은 이렇게 보면 자, 10.5cm 깊은 분에 심어져 있어요. 할로윈 철화입니다. 화이트 그린이 들어가 있고요. 자, 얼굴 두수 상당히 많죠. 자, 여기도 이렇게 보면 10cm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화이트 그린이 레티지아 들어가 있고요. 아주 새빨갛게 물드는 레티지아. 자, 속에도 아가들을 이렇게 많이 품고 있는 레티지아 들어가 있어요. 블루 드래곤입니다. 자, 블루 드래곤 손톱 좀 보세요. 새까맣게 이렇게. 어우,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화분은 자, 이렇게 둥근 화분에 심어져 있는 블루 드래곤 자, 들어가 있고요. 미리네입니다. 자, 미리네. 보라빛으로 물이 잘 들었죠. 자, 잎장이 짤막하고 통통하니 너무 귀엽게 생긴 미리네 들어가 있어요.
레오파트 근무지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레오파트 근무지. 자, 손톱꽃이 너무 야무지게 생겼네요. 이 아이는. 자, 이름은 레오파트 근무지라고 합니다. 여기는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이에요. 자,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이렇게 빨갛게 물이 잘 들었죠. 자, 이렇게 보면 여기는 자 9.5cm 깊은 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들어가 있어요. 와, 이렇게 해서 4번 세트 자 7만원입니다. 와, 여기 있는 아이는 5번 세트입니다. 와, 이거 5번 세트 너무 예쁜 아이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게 몇 종이래요? 자, 6, 8, 10, 12, 14, 14종입니다. 셋, 여섯, 여덟, 열, 14종. 자, 14종이 들어가 있는 5번 세트. 자, 5만원입니다. 자, 요렇게 캡처해 주세요. 와, 너무 예쁘게 생겼네요. 빛감들도 예쁘고요. 자, 아주 잘 다져져 가지고 이렇게 야무지게 생긴 아이들이에요. 자, 5만원에 요 14종이 들어가 있는데 진짜 요거 얼른 데려가세요. 제가 봐도 너무 마음에 드는 요 아이들이 여기에 다 들어가 있네요. 자, 보여드릴게요. 스파이스입니다. 스파이스. 자, 이렇게 사각분에 심어져 있는 스파이스라고 쓰여 있네요. 자, 손톱꽃이 이렇게 야무지게 생겼어요. 자, 에케베리라고 합니다. 자, 봄이 되면서 다들 이렇게 꽃대를 올려주네요. 자, 사각분에 심어져 있어서 자리 정리하기도 아주 좋은 그런 화분에 자, 심어져 있는 에케베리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빨갛게 물이 잘 들었죠. 로치 군생입니다. 여기도 사각분에 심어져 있는 로치 군생. 자, 얼굴이 자, 3두입니다. 3두. 여기도 이런 꽃대가 올라오고 있고요. 샤인 머스켓입니다. 샤인 머스켓. 철화로 아주 잘 엮여 있어요. 여기도 사각분에 심어져 있는 자, 샤인 머스켓 들어가 있고요. 화제입니다. 아주 새빨갛게 물이 잘 들었죠. 얼굴 두수는 자, 4두입니다. 자, 빨간 화분에, 아니 파란 화분에 빨간 요거 화제가 너무 잘 어울리네요. 색감이 너무 화사하고 예쁜데요, 이 아이. 흑장미 들어가 있고요. 자, 흑장미. 자, 생장점에 요 잎장 밑에까지 색감이 똑같이 이렇게 생겼어요. 젤리화로 아주 물이 잘 들어가는 흑장미. 제스타 들어가 있고요. 자, 요거는 화분이에요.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는 문스톤 들어가 있고요. 자, 문스톤. 세상에 엽선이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요렇게. 자, 여기도 다 사각분에 심어져 있는 문스톤. 팅커벨입니다. 블루 서프라이즈. 자, 너무 귀여워요. 보라보라하게 물이 잘 들었어요. 여기도 사각분에 심어져 있는 자, 블루 서프라이즈. 브레이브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는 캔틴 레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캔틴 레이 화이트 그린이 들어가 있고요. 레종입니다. 세상에 이 앞쪽에 아주 작은 콩분에 이렇게 아가들이 심어져 있는데요. 너무 예쁩니다. 자, 이 아이. 자, 5번으로 올려드릴게요. 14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입니다. 5만원입니다. 6번 세트입니다. 5, 5, 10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예요. 자, 이 아이들도 다 분채 배송하는 아이들. 자, 분포함가입니다. 부용 들어가 있어요. 자, 부용. 목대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목질화가 다 된 아이들. 자, 잎장의 색감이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아우, 따뜻하게 생겼어요, 부용이. 자, 빛감 너무 예쁘게 생긴, 자, 이 아이. 자, 이렇게 보면 11cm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라울 들어가 있고요. 라울 두수 좀 보세요. 오, 이 목질화 좀 보세요. 이렇게 생겼어요. 자, 라울이 자구를 상당히 잘 달아주죠. 자, 목대도 스스로가 이렇게 만들면서 아가들을 많이 내어주는 아이가 바로 라울인데요. 여기에 있는 아이들이 아주 잘 다져졌고요. 이렇게 핑크빛으로 물이 많이 들었어요. 근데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화분은 이렇게 둥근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이 아이도 자, 깊이 있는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11.5cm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라울. 자, 요거 사이즈는 이렇게 자, 15cm가 넘습니다. 온슬로우 들어가 있고요. 자, 온슬로우입니다. 자, 요거 자, 화분이 상당히 큽니다. 이렇게 아우, 진짜 예쁘죠. 빛감이 너무 예쁘게 잘 들어가 있어요. 자, 11cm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온슬로우 들어가 있고요. 마디바입니다. 마디바 이렇게 꼬불꼬불. 자, 이런 데가 자, 프릴이 살짝살짝 들어가 있어서 더 예쁜 마디바예요. 자, 화분은 이렇게 자, 빨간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예요. 시에라라고 합니다. 자, 노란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이 화분도 자, 깊이가 있네요. 자, 요거는 10cm 됩니다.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시에라. 레티지아 들어가 있고요. 자, 빨갛게 물이 잘 들었어요. 레티지아. 스파이시 들어가 있어요. 사각분에 심어져 있는 스파이시. 자, 빛감 너무 예쁘죠. 자, 미니마 들어가 있어요. 자, 미니마. 여기 화분도 너무 귀엽게 생겼네요. 솔방울처럼 생겨가지고 아주 야무지게 생겼어요. 청금장 들어가 있고요. 아주 동글동글 잎장 좀 보세요. 통 터질 것 같아요. 와, 진짜 예쁘죠? 시집가는 처녀입니다. 자, 뽀얗게 분바르고 있는 시집가는 처녀. 자, 여기도 사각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선이 너무 예뻐요, 이 아이는. 시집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시집가는 처녀. 자, 6번입니다. 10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예요. 7만원입니다. 7번 세트입니다. 자, 10종이 들어가 있어요. 5, 5, 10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 이 아이도 자, 분포함가 7만원입니다.
예쁘죠? 자, 요거 분 포함가 요 7만원이면요. 진짜 요거 와, 한두 개도 아니고 이것 좀 보세요. 자, 10종이 들어가 있어요. 진짜 가격 저렴하게 이렇게 판매하는 거예요. 자, 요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자, 퍼프입니다. 퍼프. 자, 퍼프. 화분은 이렇게. 어우, 화분 예쁘죠? 이렇게 생겼어요. 목대도 자, 갈색으로 잘 생겼어요. 이렇게 사이즈가 좋습니다. 라인이 아주 빨갛게 들어가 있어서 너무 예쁘네요, 이 아이. 자, 이 아이 사이즈는 한 17cm 이상 해요. 레티지아 들어가 있어요. 자, 핑크빛 화분에 심어져 있는 레티지아. 얼굴 좀 보세요. 이렇게 짤막짤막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여기는 화분이 10cm 됩니다. 자, 10cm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레티지아. 자, 새빨개 해가지고 너무 예뻐요. 캔디 철화입니다. 캔디 철화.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쌩얼이 하나씩 들어가 있어요. 잘 엮여 있는 자, 캔디 철화. 자, 목대가 이렇게 자, 목질화가 되어 있는 아이예요. 자, 여기도 자, 10cm 풀분에 자, 10cm 높이 있는 그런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예요. 캔디 철화라고 합니다. 아주 새빨개가지고 예쁘죠, 이 아이. 샬롯입니다. 자, 샬롯. 잎장이 요 환엽으로 생겨가지고 통통해가지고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통통 비주얼이에요, 이 아이는. 어우, 예쁘죠? 화분은 이렇게 둥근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샬롯이에요. 자, 요거 사이즈는 9cm 됩니다. 9cm. 길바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푸미라라고 합니다. 자, 푸미라. 자, 화분은 이렇게 둥근 화분에 식재되어 있어요. 홍매화입니다. 자, 홍매화. 여기도 화분이 이렇게 생겼어요. 매직잼 골드. 자, 노랗고 빨개서 너무 예쁘죠? 자, 요 화분 좀 봐주세요. 너무 귀여워요. 자, 용의 발톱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자, 용의 발톱. 여기 밑에 아가들을 이렇게 많이 달았네요. 이렇게 생겼어요. 사치 들어가 있고요. 와, 이렇게 해서 7번 세트 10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입니다. 7만원입니다. 8번 모듬 세트입니다. 이렇게 5개, 5개, 여기도 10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예요. 자, 8번 7만원에 올려드려요. 큐빅입니다. 자, 큐빅. 와, 큐빅이 진짜 오래 묵었어요, 이 아이는. 자, 보랏빛을 지나서 자, 이렇게 아주 핑크빛으로 많이 변한 아이예요. 자, 목대가 손가락만큼이나 이렇게 어우, 목질화가 된 아이예요. 자, 밑에 아가도 달고 있고요. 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자, 큐빅. 자, 화분은 14cm 깊은 화분에 심어져 있는 큐빅이에요. 자, 수형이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요거.
자, 화분은 요거 두 개가 이렇게 세트예요. 자, 여기도 레티지아도 그 화분에 똑같은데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요. 요거 두 개. 자, 이렇게 놓으니까 너무 예쁘죠. 자, 레티지아입니다. 여기도 자, 14cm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자, 백봉 교배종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백봉 교배종. 자, 목대가 이렇게 생겼어요. 화분이에요. 이 아이도 좀 깊이 있는 화분입니다. 목대가요, 완전 목질화가 되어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자, 생긴 아이예요. 자, 백봉 교배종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썸보스타 철화 들어가 있어요. 자, 사각분에 심어져 있는 썸버스트 철화. 자, 예쁘죠? 요거 줄무늬 쭉쭉 쳐 있는 게 너무 귀여워요. 자, 썸버스트 철화. 자, 오팔리나입니다. 아주 착한 아이입니다. 자, 분을 뽀얗게 바르고 있고요. 요 오팔리나는 상당히 순한 아이입니다. 자, 잎꽂이도 잘 되는 아이예요. 아주 기특하고 예쁜 아이가 바로 요 오팔리나입니다. 빛감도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잘 들어서 너무 예쁘게 생겼죠. 아마빌레입니다. 자, 잎장이 짤막하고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생겼어요. 와, 맑고 깨끗하게 생겼어요. 아보카도 크림입니다. 자, 아보카도 크림. 자, 피멍이 들면서 이렇게 물이 잘 들었죠. 세상에 잎장 짧은 것 좀 보세요. 완전히 야무지게 이렇게 묵었어요. 자, 화분하고 자, 아보카도 크림하고 너무 잘 어울리네요. 요거 프리티 들어가 있고요. 문가드니스 들어가 있어요. 미니마 들어가 있고요. 여기 앞에 화분들이 너무 귀엽고 예쁘게 생겼죠. 자, 여기도 이렇게 세트로 심어져 있고요. 요 화분도 이렇게 세트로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8번입니다. 10종이 들어가 있고요. 7만원입니다. 9번 세트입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5개, 5개, 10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 9번입니다. 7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전체 모습은 이렇게 생겼어요. 다들 묵어가지고 빛감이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요쪽에 마커스입니다. 자, 마커스 요거 물들은 거 좀 보세요. 진짜 예쁘죠. 목대에 요 아가들 달려있는 게 너무너무 귀여워요. 이 속에도 지금 자구들이 바글바글 달려있네요. 여기 엄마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자, 요 화분도 깊은 화분이에요. 이렇게 10cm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마커스. 아우, 잘 다져져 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물이 잘 들은 아이입니다. 천우엽 변경이에요. 여기도 화분은 깊이 있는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여기 11.5cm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자, 바나나색으로 물이 잘 들었고요. 이 아이는 분재로 키우면 참 멋스러운 아이가 바로 이 천우엽 변경이에요. 자, 모건부티입니다. 자, 모건부티. 자, 여기 화분이 상당히 이렇게 둥근 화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요. 자, 이것 좀 보세요. 오, 세상에 두께 좀 보세요. 자, 여기도 지금 아가들이 이렇게 많이 달고 있네요. 자, 요거 사이즈 볼게요. 자, 15cm 됩니다. 15cm 되고요. 자, 높이는 10cm. 자, 높은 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여기는 자, 요 아이 이름이 뭐죠? 제이크 먼디라는 아이입니다. 제이크 먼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굽다리가 3개가 달려 있고요. 자, 새빨갛게 물이 잘 들었어요. 자, 이름 다시 보여드려요. 제이크 먼디라고 합니다. 미니마 들어가 있고요. 로밍 들어가 있어요. 자, 손톱끝 좀 보세요. 너무 야무지게 생겼죠? 저거 너무 예뻐요. 여기까지 이렇게. 자, 마디바입니다. 자, 마디바. 자, 휴밀리스 들어가 있고요. 어우, 빛감 너무 예쁘죠? 잘 다져졌어요. 이렇게 짤막짤막하고, 자, 분도 뽀얗게 바르고 있는 아이입니다. 홍미인입니다. 자, 홍미인. 자, 멀리서 보여드리면 수형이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자, 여기 있는 아이는 이름이 없습니다. 자, 사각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인데요. 자, 이 아이는 이름이 없어요. 자, 여기 10cm 깊은 분에 심어져 있고요. 자, 얼굴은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이름은 없습니다. 와, 요렇게 해서 무지개 다육의 예쁜 세트, 자, 분채 배송해드리는 자, 세트, 또 분 포함가인 아이들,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가격 보면요, 진짜 저렴하고 예쁩니다. 분 포함가 이렇게 10종으로 들어가 있는 아이들인데 잘 묵어서 자, 요렇게 예쁜 아이들이 자, 많이 들어가 있는 세트 오늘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